I'm n 도막 s u 찍어 if you're a fool. I'm not s 아좋아이 t if m e o e m o 어? 아, 시발, 못, 못아 씨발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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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았다아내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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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데아 정말 다음, let's go. Wait up. 다 mm. 아, 저희 베이스. 어, 한 명. 음. 한명그 건물 안에. 음, 응, 음. 간다, 간다. 예. 음. 아, 한한번 때렸나? 나운이요 끝, 끝, 끝. 여기 청바지야. 아 씨발. 못아도대는 같아. 아 씨. 진짜 쩔. w a o n e down. 오 <laughs> oh, 뭐야. h t h a a s dead. 어 oh, <laughs> oh, 이거 또 oh, 맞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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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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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좋죠. 오. <laughs> 네, 바퀴어,

어디야, 페타쉬? 나이트 도니다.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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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비. 사건을 아! 꺼내긴 아직 좀 이른 것 같아서 그냥 반자동 이어가겠습니다. 한번더 일할까? 한번더 일. 원장 못하는 거 아닌데. 예, 좀 해요. 근데 이건 꼬이는 것 같아. 애들 지우들끼리도 동선이. 어? 아0 아, 900, 고백조차 친구가 잘안 해. 아, 어, 이거 처음 바꿔야 될것 같은데, 아, 이게 man, 너무 숨어 있어가지고 음. 아, 앞에 계단이 있어 계단? 있어요, 계단. 네. 어, 다운됐다. 어, 응. 우리 왼쪽에 달나 <목소리> 음... 살려. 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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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서급, 서보으요 오케이, 오 <목소리> 다운 <맥스볼. 목소리> 어! <laughs> 아, 네, 오케이, 오 다운 오케이, 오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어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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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오오 잠깐. 오, 나이스나샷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어디갔네 어, 저기 은행 보고 하나 따옴. 예, 힐 없어요. 뭐? 오, 버스로. 어떤 거? 오와씨와 와, 가겠다. 뒤로 뒤로. 오케이. 우오우와다와다와이 새끼 이거는 이걸로 이. 이 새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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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와우! 와 있구나. 저폭 a 하나? Yeah, 같아 k a 야 g a w h 어 t are y 이 u What a r 어 you? What are you? w h a 그 e y u w e <laughs> 어, 포강 깔았고몇몇몇몇몇개 있어요, 총알. 많이 있어요. 네발이요 어. 어. 아, 그냥 그 와이프님이 잡게 해. 잡게 해 줘. 라이프님 잡아, 잡아. 권아깝 아, 아, 어, 뭐. <웃음> <웃음> <웃음>